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이 구간 눌림은요, 단순하게 눌러주는 구간들은 아닙니다. 시장에서는 이제 곧 2차 붕괴가 임박할 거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죠. 자, 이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공포 심리에 섣불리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장이 형성되고 있는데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제는 우리가 다시 한번 매집할 수 있는 기회의 구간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뭐가 있어야 된다? 기준이 없이 진입하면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오늘이 마지막 공포일 가능성이 높은 이유, 그리고 두 번째, 막연하게 여러분들이 매수하지 않기 위한 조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 12월 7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시작 전에 여러분 좋아요 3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제가 영상 만드는데 3시간인데 좋아요 응원 한 번만 부탁드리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재 상황 요약 및 이전 관점 복귀부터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우리 금요일 마지막 영상 제가 90K의 지지를 이탈하면서 현재 지금 88K의 지지를 딛고 다시 한번 반등에 이루고 있습니다. 자, 우리 지금 주말장에서는 계속해서 나오는 횡보장 항상 볼 수 있는 장이죠. 이런 횡보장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요일 새벽부터 혹은 월요일 넘어가는 새벽, 이제 월요일부터 방향성이 곧 정해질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제 개인적인 관점으로는 우리가 90K를 이탈하고 내려왔지만 그래도 88K의 지지를 명확히 받고 있기 때문에 롱 포지션의 관점이 조금 더 높다 생각하고 털고 갈 수 있다면 아래쪽에 있는 청산 물량을 털고 위로 올려볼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공포 심리를 지금 조장하고 있는 시장에서 저는 여전히 롱 포지션에 대한 관점을 바꿀 필요는 없다 생각을 하고요. 대신 청산 물량이 아래로 조금 세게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어떻게 털고 위로 올릴 것인지, 혹여나 위쪽에 닫고 나서 아래쪽을 한 번 더 누르고 갈 생각인지에 대해서 이 두 가지 조건부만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차트 분석 들어가기 전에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께 제 포지션을 안내해 드리는데요. 저는 현재 위에 보이는 실시간 포지션처럼 80.8K부터 롱 포지션을 잡고 있고 현재 수익 실시간으로 214% 정도를 내고 있습니다. 자, 이런 스윙적인 관점, 롱으로 쭉 끌고 가는 관점 외에도 제 개인 코인 스터디룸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단기적인 관점들 가져가고 있으니 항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차트 분석 바로 시작할 텐데요. 첫 번째는 단기 채널의 이탈 여부입니다. 자, 우리가 채널을 짧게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는데 바로 11월 21일에 저점과 12월 1일에 저점을 연결해서 이런 식의 parallel 채널을 하나 형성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지금 단기적으로 채널을 전혀 빠져나가지 않았다. 그리고 채널 하단부까지도 닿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할 만큼의 공포장이 형성되지는 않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요 채널 자체를 작게 보시는 분들도 있던데 자, 만약 우리가 채널 하단부를 조금 바꿔서 지금 보이는 11월 22일과 12월 1일 요렇게 설정을 해도 자, 요 정도의 이탈 여부를 제외하고는 모두 다 채널 안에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래 여러분들이 지금 저점을 올리고 있다는 것을 한눈으로 볼 수 있고 아직까지 채널을 이탈하는 무빙은 전혀 나오지 않았다. 다만 채널 하단을 이탈할 시에는 요 채널 하단으로 내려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요 아래에서 반등 지점까지 최후 대비를 하면서 우리가 매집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명확한 조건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결론적으로 단기 채널에서는 아직까지 엄청난 큰 무빙이 보이지 않는 채널 안에서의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공포 심리보다는 매집 구간을 찾는 것이 유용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88K의 지지 구간인데요. 저희가 지금 88K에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이게 어떤 의미를 뜻하는지부터 설명을 좀 드릴 예정입니다. 자, 88K 지지 구간은요, 여러분 딱 이 지지 구간을 넘자마자 뭐가 들어왔죠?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 구간을요, 조금 당겨보면 이전에도 계속해서 우리가 지지를 받았었고 여기에 올라오기 위해서 한 차례 저항을 넘었던 것을 볼 수 있죠. 자, 이곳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 아래로 내려오기 무섭게 계속해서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다. 계속 개미들이 이 구간을 탈출하려고 했으나 결론적으로 뭐가 나오면서 이 구간에서 order block이 생기면서 이 세력의 매수세가 들어옴으로써 탈출을 했다. 자, 이 세력의 평단가가 있는 곳인데 세력의 평단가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이전 저점을 깨면서 생긴 세력의 평단가는 자, 이 자리를 지키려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이 위에 있는 구간들이 어떻다? 굉장히 강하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 구간을 쭉 당겨서 보면요. 우리 여기에서도 또 한 번 내려왔을 때 어떻게 됐다? 이 88K를 위로 올라가려고 하면 무조건 매수세나 매도세가 필요했다. 자, 아래로 내려가 봅니다. 자, 1시간 봉으로 내려가서 88K를 기준으로 최근 장만 한번 볼게요. 자, 여기에서 떨어질 때도 크게 한번 떨어뜨리고 크게 한번 올리고 크게 한번 떨어뜨리고 크게 한번 떨어뜨리고. 자, 그러니 우리가 만약 이 아래로 떨어졌으면 다시 한번 엄청난 이런 양봉의 매수세를 기대를 했었어야 됩니다. 근데 사실상 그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 안에서 반등을 했다는 자체가 와, 그래도 다시 한번 매수세를 끌어올려야 되는 그런 강한 저항 자리는 피했다. 자, 얘네들도 여기까지는 안 내리겠다는 거죠. 왜냐? 이런 곳에서 자기들의 추가적인 매수세가 들어온 것을 보면 결론적으로 이 구간은 자기들이 손을 대야 된다는 구간인데 이 아래로 떨어졌을 때는 또 한 번 힘을 써야 되니까 본인들도 계속해서 돈을 쓰기에는 부담스러운 상황이다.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88K는 굉장히 강한 지지를 가지고 있었고요. 이전 강한 저항은 다시 한번 우리가 내려올 때는 강한 지지가 된다라는 패턴을 지켜준 사례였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제 옆에 있는 제 개인 코인 스터디룸 보이시죠? 여기서 제가 88K에서 아래로 떨어졌을 때 여러분과 함께 진입을 하였고, 저희 딱 첫 번째 목표가였던 90K에서 익절하면서 모두 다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제가 90K에서 드렸던 건 우리가 이 구간을 버티지 못하고 내려온 구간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 100번 저항이 될 것이고 여기를 단번에 넘길 수 있었다면 굳이 내려뜨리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판단하였는데요. 자, 이런 것들 이용하시면 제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수익 내실 때 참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하실 때 꼭 한 번씩 확인을 하시는 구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전에 보여드린 이런 코인 스터디룸은요. 제가 라이브 영상 없을 때도 실시간 관점 공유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처음 보시는 분들 혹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쪽 더보기나 고정 댓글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처음 보시는 분들은 와, 저게 되나? 한 번의 우연이 아닌가 이런 생각하시는데요. 자, 저희 그런 장에서도 엄청난 패닉 셀을 동반할 때도 154, 130, 87, 반등장에서도 54, 85, 173, 그리고 아까 전 처음 보여드렸던 이러한 실시간 포지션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러한 차트에서 각 지지 구간, 내가 저항이 될 만한 구간, 들어가야 되는 구간, 지금 방해가 되는 구간, 이런 것들을 차트 분석을 꼼꼼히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럼 바로 한번 다음 조건 넘어가 볼 텐데요. 자, 바로 다음 조건은 여러분 날봉의 double bottom입니다. 자, 이게 무슨 이야기냐? 우리 여러분 저랑 함께 하신 분들은 꽤 아실 텐데 날봉이 계속해서 double bottom을 만들었습니다. double bottom이 뭐냐? 위에서 아래로 내려와서 이렇게 W 모양을 만드는 것이고 이렇게 이 두 선을 이었을 때 넥라인을 만들고 이것을 돌파하면 상승한다라는 관점입니다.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했던 그 한마디를 기억나시나요? 자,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했죠? 이렇게 내렸는데 한 번에 one-way로 이렇게 올라간다? 나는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했고 그 이후로 정확하게 다시 한번 되돌리는 현상 나왔습니다. 제 말이 맞죠? 자, 이걸 해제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여러분 지금 봤을 때 여기 같은 구간들은 그냥 횡보 구간이라고 두고 아래로 one-way로 떨어뜨렸는데 다음날 다시 one-way로 올렸습니다. 자, 근데 요걸 하나의 double bottom으로 보고 그대로 올리기에는 힘이 너무 약하다는 거죠. 왜냐? 여기에서 지금 탔던 개미들 double bottom 넥라인 지나면서 상승세 밟고 이 캔들 하나에 다 붙었습니다. 완전히 무거울 거라고요. 그러니 저는 이번 눌림을 이 개미들을 털어내는 그런 눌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double bottom 넥라인 넘었을 때의 롱 포지션을 지금 다 털어낸 것이라고 봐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같은 날은 여러분들이 어떤 조건으로 움직이면 될까? 일단 그것을 알기 위해 청산 heatmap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산 heatmap이 뭐냐? 저는 보통 코인글래스에서 심볼 24시간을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보는 방법부터 간단히 알려드리면 자, 청산 heatmap은 색깔이 밝을수록 청산당할 개미들이 많이 모여있고 짙을수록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 위쪽에도 꽤나 물량이 있고 아래쪽에도 있는데, 자, 위쪽에 갔을 때 청산당하는 사람들은 누구겠어요? 숏에 건 사람들이겠죠. 근데 아래로 가격이 떨어졌을 때 청산당하는 사람들 롱에 건 사람들이겠죠. 자, 그럼 이렇게 봤을 때 캔들이 보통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털고 간다? 양방을 다 털 수밖에 없다. 세력들은 이런 두 개미들을 모두 터는 무빙을 보여줄 때가 대부분입니다. 자, 그럼 이 두 구간에 있는 이 청산 구간들을 제가 모두 차트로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 차트로 한번 돌아왔는데요. 자, 완전 악랄하죠. 제가 늘 청산 heatmap으로 여러분과 함께 매매를 많이 하는데 캔들이 꼭 이런 청산량 중간에 있으면 어떻게 한다? 대부분은 요렇게 털고 갑니다. 자, 만약 내려가야 되는 장이면요, 요렇게 털고 갈 수도 있겠죠. 자, 그러니 우리의 생각과 반대로 무빙을 주면서 다 속이고 양방을 털어버리는 움직임이 보인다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딱 봤을 때 우리가 위쪽을 넘어가야 되는데 저항이 하나가 있죠. 바로 이치모쿠다. 자, 이치모쿠가 뭡니까? 지표에서 일목구름이라고 치면 나오는 지표인데요. 요 지표를 활용하면 여러분들이 여기에 이치모쿠라고 뜨는데 일목구름입니다. 자, 일목구름은요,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캔들의 위쪽에 있는 게 저항이 되고 만약 캔들의 아래에 이런 식으로 분포한다면 지지가 돼줍니다. 자, 그러니 뭐냐, 지금 캔들이 구름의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구름을 뚫고 가려면 매수세가 동반이 돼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해당 저항에 눌릴 가능성이 조금 더 크고 뚫는다고 해도 요 구간 맞고 다시 털고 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만약 여기서부터 시작한다면 요렇게 빼고 갈 가능성이 더 크지 않은가에 대해서 무빙을 지켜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요거 두 개 무빙 가져가는 조건 아셔야겠죠. 여러분들이 이런 조건 없이 임의로 내가 이렇게 돼서 이럴 것 같다 라고 하면 그렇게 되는 장은 보통은 없습니다. 자, 그럼 타점과 함께 조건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여러분 상방 타점부터 보겠습니다. 내가 상방을 봐야 될 때 어떠한 조건을 가지고 들어가냐. 자, 현재 캔들 여기 있기 때문에 먼저 상방 1차는요 89K입니다. 자, 89.8인 이유가 뭘까요? 자, 이쯤 왔을 때 일목구름을 완전히 지지를 타고, 자, 어떻게 다음 캔들로 이렇게 지지받고 올렸을 때 우리 들어갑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익절가 어디까지 볼 수 있죠? 90K까지 볼 수 있죠. 90K에서 어땠다? 우리 이전에 여기에서 버텨야 되는데 못 버티고 다시 쭉 내려온 구간이죠. 그러니 저항이 셀 만큼 지지도 셀 것이다. 그러니 오늘 상방 2차 구간 딱 밟고 올라간다면은 어디까지 봐주면 되냐? 청산 물량부터 연쇄적으로 여기 청산 터트릴 수 있는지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부분 익절 하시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대응하셔야 되는 부분인데요. 자, 만약 요게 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스터디룸 어차피 함께 해드릴 예정이고요. 반대로 하방은요, 우리가 ICT 지표를 좀 활용해야 됩니다.
자, ICT 지표는 order block, FVG를 제가 한눈에 보기 쉽게 거래량과 동반해서 유의미한 구간들만 이렇게 표기를 해둔 건데요. 자, FVG가 뭐죠? Fair Value Gap. 여러분들이 타지 못했던 이 개미들의 그 빈 공간이 생겼던 구간을 이렇게 표기해 준 것. 자, 근데 이 Fair Value Gap은 상단과 하단에서 뭐가 일어난다? 지지와 저항이 일어난다. 근데 이 Fair Value Gap을 보여주는 TradingView 지표를 활용하면 이런 Fair Value Gap이 너무 많아요. 지금 보이시죠? 자, 그래서 제가 활용할 수 있는 유의미한 Fair Value Gap만 보일 수 있도록 제가 True ICT 지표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래쪽 더보기에서 여러분 이 지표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이 FVG의 상단 89.4 여기에서 지지를 받지 못한다면은 다시 한번 아래로 무너지겠지만 지지를 받는다면 다시 한번 상방으로 돌아가는 이러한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겠죠. 자, 대신 만약 하방을 뚫어주고 다시 한번 아래로 내려온다면 어딜 누르겠습니까? 자, 이 청산 물량을 털고 가겠죠. 근데 청산 물량 털면서 꼬리 빼는 이런 마지막 저점들 나올 수 있습니다. 근데 해당 저점을 완전히 뚫을 것 같다고 생각은 하진 않고요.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하방 2차에서 올라갈 것 같은데요. 자, 그 구간을 88.7로 주고 만약 이 저점 만들면서 계속 저점 만들기를 하겠다. 그와 동시에 내가 이 공포 구간을 어떻게 헤쳐나가지 할 때 요런 구간들 우리가 계속해서 봤던 단기 채널 구간 생각나시죠? 요 단기 채널을 만들었는데 요 저점까지 가면 여러분 많이 위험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디서부터 신호를 보셔야 된다? 딱 요 구간. 자, 요 구간이 뭐냐? 이전에 왔던 이런 역헤드 앤 숄더 보이시죠? 여기에 넥라인이 되는 구간입니다. 자, 이 넥라인이 되는 구간이 굉장히 강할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이 넥라인이 되는 구간에서 버틸 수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 거기가 청산 물량과 겹치기 때문에 결국은 이 하방 2차를 돌파하게 되면 이 아래 88K 동반 돌파와 동시에 우리가 하방 대비를 해야 되는 그러한 조건들이 성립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요. 여러분들이 제 관점을 듣고 갈 때는 와, 괜찮은데 하는데, 자, 이제 영상을 업로드 드리고 나면은 여러 가지 캔들이나 뭐 RSI나 지표들이 바뀌면서 여러분들이 좀 헷갈려 하세요. 특히나 2차 진입과 리스크만큼은 제가 실시간으로 호가창을 보면서 대응해 드릴 수 있는 스터디룸 안에서 더욱더 철저하게 이렇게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차트 바뀌고 있을 때 아, 이랬나? 아, 비슷한가 하면서 덜컥 들어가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보통 이런 ICT 지표나 이런 스터디룸 참여 방법은요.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에 더보기나 고정 댓글 이용하셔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요. 딱 기타에다가 지표 원하시는 분들은 지표라고 적어주시고 스터디룸은 1번, 그리고 TradingView 원하시는 분들 5번 선택하셔서 제 TradingView 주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 작성해서 제출 남겨주시고 혹여나 내가 이렇게 구글폼 하는 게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010-8179-6630 아래쪽에 필요하신 것들 스터디룸은 스터디룸, 차트는 차트, 지표는 지표 이런 식으로 축약해서 제가 알아만 볼 수 있게 정리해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대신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필수이기 때문에 구독, 좋아요 필수로 한 번씩 좀 해주시고요. 댓글로 궁금하신 거 남겨주시면 제가 실시간 볼 수 있을 때마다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핵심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이 아래쪽 청산이 터져야 그때부터 우리가 뭐 붕괴를 신경 써야 되는 그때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잘만 탈 수 있다면 추가적으로 매집하면서 정말 괜찮은 관점 가져갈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좀 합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는 정말 강력한 매물대인 88K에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최후의 보류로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요. 해당 부분에서 다시 한번 매수세 받아치면서 올라갈 수 있을지 실시간 대응 계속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2부에서는요. 지금 다 시간 때문에 다루지 못했던 여러분들 테더 차트나 혹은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 이런 수직 반등으로 상승하는 이 비트코인의 매매법 같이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은 것들 추가적으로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